안녕하세요. 아츠손입니다. 오늘은 우비를 입고 개구리 우산을 쓴 귀여운 친구들을 접어볼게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진행하기 때문에 개구리 우산 접기부터 시작할게요. 이전 종이접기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카드 링크를 눌러주세요. 위에 색종이 중 오늘은 초록색만 사용할 거예요. 연두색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작은 색종이를 준비하고 세모로 접어줄게요. 다시 펼쳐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줄게요. 위에가 뾰족할 수 있도록 접어주세요. 아랫부분은 윗선에 맞춰 올려 접어주세요. 똑같은 방법으로 4장 접어주세요. 잠시 옆에 두고 큰 종이를 가져와서 5cm에 맞춰서 잘라줄게요. 자르면 이렇게 긴 종이가 3장이 나와요. 그 중에 하나만 다시 5cm 간격으로 잘라주세요. 모두 자르면 한 장으로 5장이 나와요. 작은 정사각형 종이로 개구리 눈을 접어볼게요. 세모로 접었다 펼치고 반대 방향으로도 세모 접어주세요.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로 올 수 있도록 네 군데 모두 접어서 방석 접기로 완성해주세요. 뾰족한 부분을 살짝씩 접어줄게요. 지금 저는 너무 많이 접고 있으니 저보다 조금만 접어주세요. 왼쪽도 접어줄게요.
이렇게 두 군데만 접어서 완성할게요. 똑같은 방법으로 하나 더 접어줄게요. 방석 접기 해주고 뾰족한 데 두 곳만 조금씩 접어줄게요. 이렇게 또 하나 완성했어요. 잠시 옆에 두고 긴 종이를 가져와서 아래 1cm 정도만 올려 접어주세요. 그 다음 뒤집어서 위로 올려서 반절 접어주세요. 다시 펼쳐서 가운데 선 맞춰서 아래 종이를 올려 접어주세요. 맞은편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벌어지는 부분 풀칠해서 가운데 그대로 올려 접어주세요. 얇은 막대 모양이 완성됐죠? 이제 우산을 합체해 볼게요. 아이스크림 접기한 부분에 한쪽만 풀칠을 해줄게요. 옆에 종이를 가져와서 선을 맞춰서 풀칠한 부분을 넘겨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나가 되었어요. 나머지도 반쪽만 풀칠해서 방금 붙인 색종이를 똑같이 이어줄게요.
마지막 하나까지 붙여주세요. 양 끝에 벌어지는 부분은 풀칠해서 붙여주고 이 선에 맞춰서 아래로 붙여줄게요. 양쪽 다 해주세요. 이제 개구리 눈을 표현해 줄게요. 저는 흰색과 검정색 동그라미 스티커로 표현했어요. 색연필로 그리거나 색종이로 오려서 표현해도 좋아요. 위쪽에 맞춰서 붙여주세요. 가운데 선 아랫부분에 풀칠해 줄게요. 가운데 선을 맞춰서 우산에 예쁘게 붙여주세요. 긴 막대는 중심을 잡고 풀칠해서 붙여주세요. 개구리 얼굴을 꾸며주면 개구리 우산은 완성이에요. 이제 지난 시간에 접은 색종이를 가지고 꼬마 친구를 합체해 볼게요. 얼굴 뒤에 풀칠해서 모자 위에 붙여줄게요. 아래 선에 맞춰서 모자 위에 붙여줄게요.
아랫부분만 조금 풀칠해서 우비 위에 조금만 겹쳐서 붙여주세요. 뒤집은 모양이에요. 팔을 붙여줄게요. 둥글게 자르지 않은 부분에 조금만 풀칠해서 우비 뒤에 붙여주세요. 다리는 장화랑 같이 붙여줄 거예요. 장화 속에 풀칠해서 다리를 이어주세요. 신발을 붙일 때에는 오른쪽 왼쪽 위치가 비슷하도록 붙여주세요. 다리를 벌려서 속 안에 붙여주고 우비랑 연결시켜 줄게요. 이때 좀 더 높이 접으면 키가 작은 꼬마가 완성돼요. 팔을 접어서 다양한 동작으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귀여운 꼬마는 완성됐어요. 노란색으로도 접은 모습이에요. 색연필과 사인펜으로 얼굴까지 꾸며주니 정말 귀엽죠? 이렇게 손에 우산까지 쥐어줘서 예쁘게 완성했어요. 오늘은 조금 복잡한 듯 보였지만 굉장히 귀여운 우비 입은 꼬마 친구들을 접어봤어요. 배경은 빗방울로 표현해서 붙여줄게요. 물감으로 칠해도 좋아요.
A4 크기에 붙인 모습이고요. 팔절에 붙인 모습이에요. 팔절이 조금 더 안정적이어 보이네요. 이 개구리 우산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사람을 종이접기 하지 않고 직접 그림을 그린 다음에 개구리 우산만 종이 접어서 붙일 수도 있어요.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